자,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스틸트의 이제 기본 구성입니다. 자, 이거 발목 보호대 이렇게 착용한다 보시면 되고, 자, 요거를 이쪽 사이에 이제 꼽아 주셔야 되거든요. 이 사이에. 자, 지금부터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뭐 높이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일 낮은 단입니다. 제일 낮게 했을 때 단이 48cm. 지금 밑에서 최고 이 발 닿이는 데까지 합치면은 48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운동화를 신고 신기 때문에 대략 뭐 50에서 좀 더 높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한 50 정도. 운동화 신고 착용하기 때문에 한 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높이는. 요새는 높이 많이 올리지 않아요. 그래서 요 정도, 딱 요 정도가 좋습니다. 지금은 22년 기준 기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옛날에는 좀 더 올렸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높게 올리지도 않고, 예, 요정도 좀 낮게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먼저 풀어서 풀어보고, 자, 저희는 이제 안쪽으로 착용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막 안쪽으로 이미 되어 있네요. 보니까 딱히 이제 이건 손볼 필요는 없고, 자, 이런 거 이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거 스패너, 예, 육각 렌치, 뭐 이런 거 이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뭐 11 적혀있네. 11짜리, 예, 11짜리 준비해 주세요. 11 준비해 주시면 되고, 여기 이제 넣어야 되거든요. 이 사이에 첫 번째 이제 봉을 집어넣어야 돼요. 봉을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봉 이게 보이시죠? 자, 요거를 먼저 이렇게 안에 넣어야 됩니다. 먼저 이걸 뜯어주시고, 이걸 먼저 밑에 부분을, 요 부분을 먼저 풀어주세요. 이게 좀 편합니다.
자, 이렇게 먼저 첫 번째로 이제 분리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자, 이거를 이제 안쪽에 넣어야 되는데 이것도 꽉 조여 있네요. 이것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봉을 안쪽으로 넣어서, 자, 저 안쪽에 넣었으면은, 자, 이쪽 보이시죠? 여기다가 이 구멍 뚫려 있잖아요. 여기 구멍 뚫려 있습니다. 이거를 안쪽으로 딱 넣어주세요. 이제 이게 넣어서 이 구멍을 맞추셔야 됩니다. 구멍을 맞추신 상태에서 자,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돌리신 상태에서 쭉 자, 이 돌려서 넣었으면은 그 다음에는 자, 와샤를 먼저 첫 번째 꼽아주시고, 두 번째로 자, 이거를 꼽아 주시면 되고, 이제 여기서 좀 쪼아 주시면 돼요. 이제 그대로. 이제 이런 거보다 이게 좀 더 편하겠죠, 아무래도. 적당히 이제 안 풀리기만 이제 쪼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꼽았죠. 이제 여기서 다음은 이제 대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, 자, 이렇게 해주신 상태에서 자, 자기에 맞는 높이를 이제 맞춰주셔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정확하게 딱 잡아주셔야 됩니다. 이게 딱 일자로 딱 잡아주셔야지, 이거 막 이렇게 비틀어지면은 좀 이제 정강이 좀 아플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자, 신발 때 저는 이제 이거를 안쪽 착용이기 때문에 안쪽 착용 이걸 안쪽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. 자, 이 부분 보이시죠? 이거는 이제 안쪽 착용하실 때, 안쪽 착용. 바깥쪽 착용하실 때는 이제 이거를 당겨 주셔야 돼요. 이쪽으로. 이건 마찬가지 이걸 이제 살짝 풀어 주셔서 밀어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는 저는 이제 안쪽 착용입니다. 안쪽 착용. 자, 안쪽 착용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저 같은 경우는 자, 다리가 있으면 한 요 정도 높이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높이를 잡았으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쪼아줘야 되겠죠. 아무래도 이제 쪼아주세요.
자, 이 부분은 세게 쪼아 주셔야 됩니다. 세게 안 쪼아주면 이게 돌아갑니다. 이게 이제 착용하고 움직이면 이게 돌아갑니다. 이게 저희가 이거 살짝 한번 세게 쪼아도 이게 풀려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세게 쪼아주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부분도 뭐 한 번 더 쪼아져 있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. 자, 1차적으로 한 개 완성됐습니다. 자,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자, 이 부분을 풀어서 자, 보시면 요거랑 자, 이거 와샤 또 요거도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자, 이렇게 빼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자, 구멍 크기를 맞춰서 그대로 꼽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쪼아주시면 됩니다. 한번 쪼아주셔야 돼요. 이것도 한번 혹시 모르니까 세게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것도 잘 안 들어가시면 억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억지로. 자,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양쪽 크기를 맞춰주시면 되거든요. 그럼 똑같이 맞춰주시면 됩니다. 똑같이. 그래서 크기를 맞춰주시고 맞춰주신 상태에서 이 일자 맞춰서 다시 한번 쪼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부분이죠. 이 부분.
제가 한번 이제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항상 이렇게 이제 사이즈를 맞추고 난 뒤에 이제 착용을 해 보셔야 됩니다. 세게 짜주시고 그 다음에 위에도 착용하시고 한번 이제 걸어가 보시고 편한지 안 편한지 한번 테스트 해 보시면 됩니다. 지금은 이제 딱 안전하게 잘 이제 조립이 된 것 같습니다. 항상 이제 착용하고 이제 이동하기 전에 먼저 테스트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. 불편함이 있는지 없는지. 그래서 한번 더 쪼아주시고. 자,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.